안녕하세요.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공간은 병원 진료실 입구에 설치된 라운드 펜던트 라인 조명입니다. 오늘의 핵심 부분은 노출 천정과 석고 천장의 높이를 맞춰 하나로 일치시킨 디자인입니다. 덕분에 천정이 단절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공간 전체가 넓고 안정감 있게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곡선의 라운드 라인 조명은 병원 공간에 꼭 필요한 전문성을 어필할 수 있으며 동시에 환자들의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줍니다. 이 조명 자체만으로도 하나의 오브제 같은 존재감을 가질 수 있어 병원 로비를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디자인이 살아있는 작품처럼 느끼게 해줄 수 있습니다. 거기다 시인성도 높은 오브제의 특성상 병원을 방문하신 고객도 꼭 이 분위기를 기억하실 겁니다. 감성과 전문성을 모두 담을 수 있는 멋진 디자인 조명을 찾으신다면 꼭 라인 조명과 상의하세요. 그럼 자세한 사항은 제 블로그를 참고하시고요. 지금까지 라인라이팅의 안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